주방은 가족의 건강운과 재물운을 담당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주방을 잘 관리하면 가족의 화목과 재물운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식탁을 벽에서 떨어뜨리세요. 식탁이 벽에 붙어 있으면 기운이 막히기 때문에 식탁을 벽에서 떨어뜨려야 가족 간의 대화와 기운의 흐름이 원활해집니다. 이는 가족의 화목을 도와줄 것입니다. 두 번째, 주방은 항상 청결해야 합니다. 설거지를 미루고 싱크대에 쌓아두면 식복과 재물복이 달아납니다. 설거지는 바로 하고 음식물 쓰레기는 즉시 버리세요. 쓰레기통은 반드시 뚜껑이 닫혀 있어야 하고 싱크대와 수도꼭지에 생긴 물때와 곰팡이는 즉시 제거해야 합니다. 세 번째, 칼과 가위 같은 날카로운 조리기구는 보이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이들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어 살기를 막기 위해 항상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주방의 음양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주방은 음의 기운이 강한 공간이므로 매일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거나 물을 끓이는 것이 음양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간단한 주방 관리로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을 지킬 수 있습니다.